강아지 셀프 목욕.
오늘 목욕할 거 생겼습니다.
끝 끝.
북악산 한번 가볼게요. 나 혼자 군인 같나?
응, 자기 혼자 군인 같아.
인가 완료.
성순아. 장미꽃. 통통한 감자배.
이건 저의 옷장인데 뒤에 바지, 뒤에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좀 더 멋지게 디자인하겠습니다. 맛있어요. 갔다 올게. 호야 이세시. 편한 출근 날이네요. 저는 지금 유니폼을 입고 그 위에 보통 이렇게 조끼를 입고 다니는데 유니폼에 그 회사 로고가 보이면은 밖에서 좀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되게 편해요. 여기 주머니가 되게 많거든요, 이 조끼에. 그래서 여기다가 에어팟도 놓고 아이폰도 놓고 이렇게 두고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면 낚시 조끼 입냐 이렇게 많이 말하는데 너무 편한 걸 어떡해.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런 조끼 형태를 되게 멋지게 소화할 수 있는 어, 의류를 만들면 어떨까. 제 브랜드랑 좀 콜라보해서 사실 제가 입고 싶기도 하고 한번 열심히 머리를 굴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어, 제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 출근하고 오겠습니다. 네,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밖에 잠깐 나와서 어, 각 대학에 연락을 돌리려고 조금 list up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또 기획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각 대학 알오티씨 후보생분들 만나면서 어, 군 경력에 대해서 확신을 좀 드리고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용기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월 이십오일 날에는 국민대 알오티씨에 출강을 나갈 예정입니다. 그때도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릴 테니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얼마 전에는 국가보훈부 제대군인 지원센터 제가 멘토로 선발이 되면서 지금 사회 진출하는 군인분들 지금 멘토링과 함께 또 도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활동도 병행하면서 지금 여러 기업과 학교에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연락을 한 열 군데 정도 했는데 한, 한 군데 정도 국민대에서 그래도 알아봐 주셔서 와달라고 요청 받았네요. 오늘은 한 다섯 군데 정도 연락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음, 지금까지 연락한 리스트고 오늘 서강대랑 동국대학교 연락 돌렸네요. 오케이, 파이팅! 퇴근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밥 먹고 오늘 여러 가지 어, insight들이 좀 있었거든요. 팀원들이랑 좀 이야기도 하면서 제 브랜드에 대해서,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이따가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무언가 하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도와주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느낀 점은 나만 잘하면 되겠다.
오늘 뭐 했어?
오늘 팀원들이랑 내 브랜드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눴거든?
응,
일단은 사진 작가를 구했어.
응,
걔가 전문적으로 프로는 아니지만 사진에 엄청 관심이 많아서 이만한 카메라가 있거든. 그래서 그걸로 사진을 찍어주고 대신 치킨을 주기로 했어.
응, 응,
걔 치킨 엄청 좋아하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내가 음악도 넣고 싶다 했잖아.
응,
그래서 내가 음악을 만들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에이아이로 일단은 만들어 보는 거.
응.
대신 컨셉은 확실하게 젊은 젊은 느낌의 브랜드? 밀리터리 브랜드로 만들면 좋다고. 그 다음에 이제 브랜딩을 했던 애가 있었어서 걔한테도 여러 가지
아, 거의 자기야? 응,
여러 가지 reference 받았거든.
응,
그 다음에 Jake라는 그 캐리커처랑 이렇게 그래피티? 이거 하는 애가 있는데 티엠오라는 그 레터링을 조금 더 디자인해가지고 그냥 심플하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응,
오히려 조금 더 메시지를 알리고 아, 힘 빼고 단어로 가래. 티엠으로. 그것도 괜찮은 것 같다고. 팀원들한테
응,
좀 현실적인 피드백 들으니까 조금 조금 위축되긴 했거든?
응, 어,
힘들 길이라고 말을 하니까 그래도 하고 싶다? 어떻게 뭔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힘든 길이라고 하지만 다 도와주려고 하거든?
응.
이상.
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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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이.
말하듯이 시작. Yeah. I've been gone for a minute, but I'm back with a vision. Not just for me, but for the ones who stood with me. Let's talk about growth.
Used to wake up to roll call, now it's Zoom calls, pitch decks, no stall. 훈련보다 더 빡센 현실 속 fall, but I learned how to move, never drop the ball. My circle tight like my unit was, now it's LinkedIn chats, coffee talks, no fuss. 진짜 세상은 계급 없지만 난 나만의 rank로 다시 올라. 믿잖아, 믿잖아. 문제 I don't flinch no more. 전역증 들고 나왔지, ready for war. Same values, new field, I run this course. 시작은 조용해도 끝은 loud encore. No salute, but I still stand tall. 내 안에 discipline, I never let it fall. 이제 suit and tie, but I move like before. I'm a vet with a vision and I'm ready for more. 돌아보면 그때 훈련보다 지금이 더 raw. 쉴 틈 없이 굴러가는 시간 속 low. 하지만 난 알지, 침착함에 믿어. 위기 속에서도 빛나는 mindset is tough. 무거운 배낭은 내려놨지만 이젠 책임이 더 무겁지. 계획 안에 plans 익숙했던 명령 대신 내가 결정기를 만드는 자. 난 남의 궤도 안에 멈춤 없지. No medal on my chest, but I earned my peace. Every scar a reminder that I won't retreat. Civil life ain't easier, it's just a new beast. But I ain't afraid of change, I just move with ease. My feet, I don't flinch no more. 전역증 들고 나왔지, ready for war. Same values, new field, I run this course. 시작은 조용해도 끝은 loud encore. No salute, but I still stand tall. 내 안에 discipline, I never let it fall. 이제 suit and tie, but I move like before. I'm a vet with a vision and I'm ready for more. No medal on my chest, but I earned my peace. Every scar a reminder that I won't retreat. Civil life ain't easier, it's just a new beast. But I ain't afraid of change, I just move with ease. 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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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말하듯이 시작.